여러분 안녕하세요. 설인데 떡국은 다들 드셨나요? 요번 영상에서는 귀여운 울라프를 그려볼 거예요. 몸통이 흰 부분이라서 우선 눈, 코, 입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할 부분에 어울릴 만한 색연필들을 미리 꺼내놓으시면 편해요. 흰 부분을 잘못 칠하면 까매지기 때문에 너무 어두워지지 않았는지 중간중간 체크하며 칠해주세요. 뽀송한 눈사람의 입 어두움이기 때문에 선명하기보다는 뽀얀 느낌이네요. 그래서 파스텔 톤의 색연필도 추가해 주었답니다. 요런 캐릭터화는 간단한 색으로도 충분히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색연필 초보자, 입문자분들께 추천드려요. 처음에는 간단한 일러스트, 캐릭터화로 입문하시고 점점 디테일한 세밀화, 인물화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뭇가지는 기본 갈색, 어두운 갈색, 블랙 요렇게 세 가지만 있어도 충분히 잘 표현해 내실 수 있습니다. 몸통에 약간 보랏빛의 어둠이 보여서 어두운 색 플러스 보라색을 섞어 사용했습니다.
프리즈마는 유성이고 수채화는 수성이라 번지지 않아요. 이렇게 재료의 특성을 잘 파악하셔서 섞어 쓰시면 다른 재료에 사용해서 오는 다채로움과 재미가 생겨요. 여러분, 제가 효과 주는 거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. 영상처럼 물기를 머금은 손을 탁탁 펴서 물이 떨어지게 만들어요. 물감이 마르기 전에 해주셔야 자연스러운 효과가 나온답니다. 흰색 펜으로 눈이 오는 것처럼 칠해주고 있어요. 여러분, 영상 즐겁게 잘 보셨나요? 떡국 맛있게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상 짱아의 미술교실이었습니다. 안녕!